할렐루야. 예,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부활의 은혜와 기쁨이 오늘 우리 이 자리 가운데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예, 소리가 너무 <laughs> 작은데요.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예, 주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예, 저에게 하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분들에게 <laughs> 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신 참 이 기쁜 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세 사람의 법칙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래전에 한국에서 세 사람 법칙과 관련된 지하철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하철 탑승 장소에서 이제 지하철을 타려고 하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발이 끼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지하철은 잠시 후 출발하려는 그런 이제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 어떤 남자 한 분이 이 지하철을 힘껏 밀기 시작했습니다. 지하철이 움직였을까요? <laughs> 아니죠. 예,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또 어떤 사람이 옆에 와서 또 힘을 함께 가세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이 또 이 지하철을 미는 순간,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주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지하철에 다 달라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힘을 합쳐서 지하철을 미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예, 지하철이 밀렸고 끼어진 발이 풀어지면서 그 사람의 생명을 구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세 사람이, 아주 작은 이 세 사람이 이 모든 사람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또 하나의 재미난 세 사람의 법칙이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예, 우리가 미국에 사는데 자꾸만 한국 이야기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서울의 한복판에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이 강남대로에서 이 하늘 쳐다보기 실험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길에서 손가락을 하늘에 이렇게 가르치고 쳐다보는데 많은 사람이 지나가다가 뭐 아무런 그냥 관심 없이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두 사람이 함께 하늘을 가르치고 하늘을 쳐다봤는데 그때에 몇 사람이 하늘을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실험, 세 사람이 함께 하늘을 가리키고 쳐다봤는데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복잡한 한가운데 사람들이, 그 서울에 있는 시민들이 모두 다 일제히 하늘을 쳐다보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 세 명을 따라서 다 하늘을 보더라는 것입니다. 세 사람으로 인해서 이와 같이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게 한 그런 재미난 실험이었습니다. 세 사람이 똑같은 행동을 하면요, 우리도 여기에 세 명이 모여서 똑같은 행동을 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도 모르게 우리 내가 그런가 보다 하고 그렇게 믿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세 사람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 한다는 것이죠. 실제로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는 것보다 그렇게 생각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요, 이 세 사람의 법칙과 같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니까 그런가 보다, 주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그 정도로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매년 부활절이 되면 우리 어떻게 하죠? 예, Happy Easter, 미국에서는 그렇게 막 인사를 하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면 안 믿는 사람도 덩달아 같이 축하를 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렇게 외칩니다. 사람들이 전하는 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그냥 우리가 그래, 뭐 예수님이 부활하셨는가 보다 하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공감하고 동의하는 정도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요, 역사적으로 일어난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2000년 전에 실제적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일어난 사건이 목격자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것이죠. 단지 우리가 직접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전해주는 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우리는요, 그냥 그런가 보다 생각하거나 또 다른 사람들은 그냥 전설이나 신화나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요, 우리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목격한 사람은요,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에 40일 동안 여러 차례 여러 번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을 최초의 부활의 목격자가 누구일까요? 성경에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최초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엠마오로 향해 걸어가는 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 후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무서워가지고 집안의 문을 꼭 닫고 겹겹이 닫고 있는 그 가운데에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도 부활은요, 이 부활의 목격자들이 이들 외에도 500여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친형제인 야고보와 그리고 다메섹에 가는 길에 자신까지, 이 바울 자신까지 나타나셨다고 그렇게 증언했습니다. 어떠한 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에이, 꿈이나 환상이나 착각이나 기억의 왜곡일 가능성이 있지만, 이토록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것은요, 예수님이 정말로 역사적으로 실제적인 사건으로 예수님이 부활했음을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이 도마를 보십시오. 이 도마도요, 부활한 예수님을 직접 보고 또 만져보며 이렇게 직접 부활한 예수님을 경험한 목격자입니다. 생생한 부활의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을 보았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 이렇게 부활의 소식을 전했지만 오늘 도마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부활의 소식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우리 주님을 보았다고 했을 때 그냥 단지 주님의 얼굴을 보고, 전화를 받으시면 <laughs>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단지 주님의 얼굴을 보고 단지 주님의 모습을 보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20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주님의 무엇을 보았냐면요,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 제자들이 단지 주님의 얼굴만 본 게 아닙니다. 모습만 본 게 아니라 예수님의 뭐를 봤다고요? 손에 있는 목자국을 보고 그리고 허리에 있는 찔린 그 창자국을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도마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예, 그러면 도마가 믿어야 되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손과 발 내 다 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믿어야 되는데 오늘 도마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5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시작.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 됩니까? 제자들이 다 보았잖아요. 손에 있는 못자국도 보고 허리에 창자국도 우리가 다 봤는데 우리가 주를 보았다 하면 도마가 믿어야 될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도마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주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손을 넣어서 만져보고 허리에 창자국을 만져보아야지 내가 주님을 믿겠다. 아니면 내 주님 못 믿겠다. 이제 그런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런 도마의 반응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이 도마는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한 사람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옆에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의심이 많습니까? 도마에게 그냥 의심병이 있는 게 아닙니까? 도마가 특별히 성격이 까다롭고 다른 제자들보다 유별나서 그럴까요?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냥 믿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 세 사람의 법칙처럼 여러 사람이 그냥 그렇게 말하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믿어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만일 도마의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우리도 도마처럼 반응하지 않겠습니까? 너희들이 정말 예수님을 보았다고? 너희들이 정말 손에 있는 그 못자국과 허리의 창자국을 보았다고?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난다는 말인가? 이 제자들이 나를 속이는 것은 아닐까? 정말 살아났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시고 그냥 그때 숨이 붙어서 살아 있었던 것이 아닐까? 이런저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도마가 유독 의심이 많아서 눈으로 봐야 되겠다, 내 손으로 만져봐야 되겠다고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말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그런 희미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요, 부활한 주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내가 손으로 한번 만져보고 허리에 찔린 그 흉터 자국을 한번 만져보며 그런요, 분명한 믿음을 가지기를 원했습니다. 너희들이 정말 주님을 만났다는 말이야. 그 주님의 손과 허리에 상처를 보았다는 말이야. 나도 너희들처럼 주님을 만나고 싶다. 주님의 손을 만져보고 싶다. 주님의 허리에 찔린 그 창자국을 나도 만지고 싶다. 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싶다. 그런 도마의 고백이 아닐까요? 이제는 더 이상 사람들이 두려워 도망가는 제자가 아니라 이 주님을 내가 직접 만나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싶다.
제자들의 신앙이 아니라 자기의 신앙을 갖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이런 도마에게 우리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 주님께서 도마에게 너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책망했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한 번도 그렇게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만나주시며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 손을 봐라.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여주시고, 그래, 네 눈으로 보고 네 손을 갖고 내 허리에 한번 넣어보라, 만져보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 도마가요, 주님을 1대1로 인격적으로 만난 은혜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도마가 부럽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믿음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지 않습니까? 믿음은요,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공감하고 동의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내 부모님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남편의 믿음, 내 아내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믿음은요, 도마처럼 직접 만나야 됩니다. 주님을 만나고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될 때에 우리에게 분명한 믿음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 도마가 이렇게 간절하게 주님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이 날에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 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도마는요, 다른 제자들이 전한 이 소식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도 만나고 싶다는 것이죠. 그리고 도마가 그 주님을 만나서 오늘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주님을 만나니까 이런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요, 1대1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가 아니라 진짜 주님을 만나게 되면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주가 되십니다. 이런 놀라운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요, 확실히 믿는다면요, 그 믿는 사람의 삶의 증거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의 삶이 완전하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 부활을 목격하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정말 오합지졸이었죠. 예수님은 평소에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생각해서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하니까 그러지 못하겠습니다. 막 죽음을 만류했거든요. 안 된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께서 자꾸만 죽으신다는 거죠. 자꾸만 죽으신다는 이 말에 이 유다가 실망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은 30세겔에 팔아버렸습니다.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까지 내가 예수님을 따랐을 때에 나의 전부를 다 걸고 나의 모든 것을 다 걸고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자꾸만 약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죽겠다, 내가 죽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실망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보상받고 싶은 그 마음으로 예수님 어떻게 더 팔아버렸어요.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그들은요, 길가에서 서로 누가 큰가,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누가 한 자리 높은 자리를 차지할 건가, 이거를 갖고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어땠습니까? 참 극성스러운 어머니죠. <laughs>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기 아들의 오른쪽과 왼쪽 높은 자리를 구했습니다. 예. 그런데요, 예수님이 잡히자 말자, 잡히시자 말자 모든 제자들이 나도 잡힐까봐 두려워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목에 핏대를 세우며 내가 주를 모두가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이 베드로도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부인하기까지 부인했죠. 이랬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주님의 부활, 주님의 손과 허리를 보고 그리고 그 만져보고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들은 그동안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 그제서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구나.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메시아이시구나. 그 주님을 믿고 확신했습니다. 주님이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것을 보면서, 아, 내 인생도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처럼 나도 나에게 부활이 있겠구나. 이 부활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보면서 앞으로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무엇을 합니까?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고 나서 그들은요, 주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렸다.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환난과 핍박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는 이 말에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반응한 줄 아십니까? 예수님 십자가 질 때는 저 멀리 도망갔던 이 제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은요, 이렇게 공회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말을 선포할 수 있을까요? 이전에 십자가 그 앞에서 제자들이 두려워서 뿔뿔이 흩어졌던 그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주님의 부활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손과 허리에 못자국을 보고 만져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이 있음을 그들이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나도 언젠가는 죽겠지만 나도 부활할 것이야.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야. 이 부활은요, 죽음을 넘어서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신앙을 갖는다는 게 우리 기독교인의 정체성과 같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다가 순교했는데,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요, 이 요한만 밧모섬에 유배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죄인으로 유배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계시를 받아 신약성경의 제일 마지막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것이지 않습니까? 요한이 또한 오늘 이 말씀 요한복음을 기록할 이 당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한 마지막 사도였습니다. 마지막 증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였죠. 초기 교회 성도들은 궁금했어요. 너는 보았지 않느냐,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는 안 봤다. 우리는 목격하지 못했다.
초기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로마로부터 많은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까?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흔들리겠습니까? 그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겁니다. 마지막 부활을 목격한 사도로서 도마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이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손과 허리를 보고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주라고 고백했다. 그리고 내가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마지막 사도다. 이 주님의 그 부활을, 말씀을 이제 읽고 듣게 될 그 초기 기독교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서 요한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처럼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믿는 너희들이 더 복되다. 예, 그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29절에 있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도다. 나는 보고 믿었지만 너희들은 안 보고 믿지 않느냐? 너희들이 더 복되다. 너희들이 더 복되다. 그러면서 요한은요, 초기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을 도왔습니다. 도마가 부활한 예수님을 보아야 만져야겠다, 이 이야기가 도마의 믿음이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요한은요, 그들에게 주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도 믿는 너희가 너무나 복되다고 그 이야기를 그들에게 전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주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도 주님의 부활을 믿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 더 복되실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한신대학교 초대 학장이셨던 김정준 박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시편 연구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신데요. 이분이 폐병으로 어느 지방 요양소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상태가 나빠져서 죽음의 방이라고 불리는 그곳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는 치료가 불가능한 사람들만 모여 있습니다. 죽음만 기다리는 환자만 있는 방이었습니다. 김 목사님이 그 방에 들어가니까요, 그나마 자기가 가장 생생한 환자였습니다. 간호사가 오기 전에 피를 닦지 못하고 물을 마시지도 못하는 이들을 섬겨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피도 닦아주고 물도 갖다 주면서 그들을 시중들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도 죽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의 연약함을 담당하며 섬길 생각이 있을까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섬기는 일을 통해서 오히려 건강을 회복하여 그 병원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에 있는 이 한신대학교에 초대 학장을 지내시고 교수 사역을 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나도 죽어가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을까요? 이것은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가능하지 못한 일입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참 두려운 일이지만, 여기에 있는 우리에게 참 두려운 일이지만, 이 부활은요, 우리의 죽음을 넘어서게 만듭니다. 부활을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죽음을 통과해야지 부활을 할 수 있잖아요. 죽음은 바로 부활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지 않으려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남은 인생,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잘 살려고 힘쓰는 삶이야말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 더 드리겠습니다. 600만 유대인을 죽음으로 몰고 간 이 히틀러와 맞서 싸우다가 순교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많이 들어봤죠? 본회퍼 목사님. 이분은요, 경건한 내면을 권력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요, 묵상과 기도에 열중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이 감옥에서 평강을 누렸습니다. 사형이 집행되기 전에 옥중에서 마지막 이 해, 떠오르는 그 태양, 이 아침을 맞이하며 그는 시 한 편을 남겼습니다. 그 제목이 선한 능력으로입니다. 이런 시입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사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이 태양을 말하는 것이죠. 예. 선한 힘에 고요히 감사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함께 이 하루, 이 해를 여네. 사형을 앞둔 이분이 감옥 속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평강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서 이분이 참 이런 악에게 지지 않고 선한 힘에 휩싸일 수 있었을까요? 사형이 집행되는 그 죽음의 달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않는 것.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한다면 가능하지 못한 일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자는요, 하늘의 능력, 하늘의 평안을 덧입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은요, 우리 사람이 최고로 두려워하는 이 죽음을 넘어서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죽음 후에 우리에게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지 않으려고 힘쓰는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이 시간을 주님을 위해 잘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부활의 증인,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